네, 안녕하세요. 문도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할 건 바로 마니 아오니 아오니 마크 아오니 우 제가 만든 거예요. 사실 리뷰하려고 왔어요. 어? 어? 분명 방금 전에 뭘 부셨는데? 아, 이렇게. 물고기 상관없죠 뭐. 아오니. 진짜 현실이랑 재현하려고 얼마나 힘들었는데요. 딱 하나 빼고, 몇 개 빼고, 키 놓는 게 어디 있는지. 여기는 그 아실 거예요. 아오니가 막 여기 그 그림자 하면서 막 지나다니는데. 아오니 방. 나중에 애들이랑 할 건데, 화장실. 뒤에서 안 좋아, 여기. 화장실. 칼을 들고 있을게요. <coughs> 칼을 들고 있으면 안 될 거예요. 쑥쑥쑥쑥쑥. 여기 보시면 여기에는 키가 있어요. 무슨 키인지는 제가 까먹어서 방금 지었어요, 이거. 여기는 벽장. 아오니 몰래 숨는 곳. 명당이죠, 여기가. 아오니 숨는 피하는데. 그래서 제 작전이 있어요. 제가 만약 아오니가 안 된다면 그래서 여기 가서 여기 아실 거예요. 다락방. 그래서 이쪽으로 있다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뒤에 준비를 하면서 이쪽으로 가자. 그럼 바로 열고 여기로 빠르다 해가지고 여기 딱 열고 이렇게 해서 여기로 꼬리 하고 여기로 꼬리 하고 여기로 꼬리 여기로 꼬리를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로 뒤지는 거예요. 아 맞다, 죽으면 아오니 되지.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. 화살 준비. 아 이게 이렇게, 아 이게 열었다. 자, 열었어. 이렇게 작지가 전혀 이렇게 날려주면 그 피가 밀쳐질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여기 가고 싶은데 못 가서 죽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아오니가 되는 거예요. 저는 아오니가 좋아요. 아오니 할 때 도망치는 애보단 아오니가 낫죠. 어디 있을까요? 어디 있을까요? 참고로 여기 막 아오니가 이렇게 있다가 보다가 바로 들어가면 무조건 문 앞에 있어야 돼요. 한 번 더 나오면 이렇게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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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위층으로 올라가는 것보다 밑에 층으로 내려가는 게 안 좋아요. 이렇게 바로 해서 또 바로! 하지만 다락방은 달라요. 다락방은 이런 곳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숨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가지고 잘 보시면요. 여러분 여기 올 때 진짜 잘 보시면 화장실 열쇠가 아니 하나 있을 거예요. 보셨어요? 보셨어요? 여기 은근 이렇게 보시면 또 위에 여기 잘 보시면 뚫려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아오니를 보시면 침대를 밀어서 지하실로 가는 곳이 있잖아요. 거기도 제가 재현을 또 해놨죠. 보시면 여기는 방키가 필요한데 아오니랑 이래서 달라요. 이런 게 좀 밑에 여긴 이 블록 아니야. 삼나무는 캘 수 있게 할 거예요. 여기 진짜 흑요석으로 덮여 있잖아요. 그래서 우도도 또 달려서 터널. 여기 왜 있나? 여기 보시면 영화 볼 때 여기 쓰러지잖아요. 쐐기를 밟아서 그곳이에요. 아! 감옥해! 도와줘!
띵. 아! 이렇게 죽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오니 돌려먹기. 여기도 보시면 그 열쇠 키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왜 두 개를 해놨냐? 보시면 문이 두 개잖아요. 하나만 해서 나가는 게 아니고 두 개를 해서 동시에 나가야 돼요. 여기서 만약에 동시에 했다. 근데 아오니가 여기 오기 전까지 여기서 설치하고 이렇게 문이 열잖아요. 그럼 아오니는 여기 딱 갈 때 여기서 멈춰서야 돼요. 아오니 햇빛을 받으면 녹으니까. 자일리톨 같은 거. 올라가서 여기는 보시면 열쇠가 없어요. 영화할 때 여기 열쇠가 없어요. 문 열어. 나갈 수는 있는데 문 열어. 부셔! 아! 이렇게 나가는 게 해봐야겠죠. 당연히. 이걸까? 가리가리가다다걸. 와, 가죽 두 개에다가 소고기 세 개면 얘는 진짜 씨, 보시다시피 지금 하시다가 여기에 닷, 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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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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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닷. 아이, 진짜 거짓말. 신경 예민해지. 하시다가 막 겁나 술래가 여기 와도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? 내가 오니까 안 되면 안 되죠. 그래서 여기에 설치하면 돼. 예.
뭐야, 깜짝. 아! 얘 거야. 거야. 잠깐만, 신무기 발견. 어저! 안 좀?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메롱메롱 할 수 있게 여기는 처음부터 열어줘야 돼요. 아오니가 먼저 들어갈 수는 없죠. 만약 제가 아오니가 되면 어떻게 하냐고요? 그러면 걱정 마요. 전 아오니 스킨이 있으니까. 제가 직접 만든 걸. 그쵸? 이렇게 느리냐 있다. 아, 키는 거기 제가 숨겨놓은 게 아니고 또 여기 있어요. 여기. 진짜 모르겠다. 여기 액자가 좀 많아가지고 진짜 여긴 그냥 걸려있는 건 줄 알겠다. 무비, 안 돼. 아, 진짜 여기 그림. 이거, 딱 이거 맞추려고 그림이. 아, 바로 눈에 뭐야, 이거. 하나 찾았다. 제가 볼까, 여기는. 마검 들고. 오오. 솔직히 아오니에 속임수 한 건 없죠. 있나? 응. 오. 했는데 여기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응. 여기랑 못 나가요. 신호는 단 한 곳. 얘기하는 거예요. 바로 저기. 여기 뚫려 있잖아요. 크리에이티브로 오기에. 근데 애들이 사기를 칠 수가 있어요. 맵 사기. 슥! 슥! 아, 하나, 슥! 이렇게. 겁나 사기를 쳐서 나온다고 할 수도 있거든요. 제가 좀 확인을 하고. 어쨌든, 아오니 맵 리뷰는 오늘 끝입니다. 봐주셔서 감사해요. 참고로 여러분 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.